괜찮으세요? 당신은 현재 에테르 테이프가 있는 데이터 링크에 위치하고 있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얘기해 주세요. 해커? 아... 결론. 그건 시뮬레이션 우주가 생성한 홀로그램 기록입니다. 이곳의 모든 변수는 빠짐없이 저장되고 외부인의 흔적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추측대로입니다. 적의 침입은 시뮬레이션 우주의 깊은 곳, 에테르 테이프가 존재하는 데이터 링크에서 지극히 가까운 곳까지 확산됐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건 그때의 영상이죠. 그 자리에 잠시 서 계세요. 이 기록을 이용해 볼게요.
이봐, 너 말이야. 왜 계속 날 보는 거지?
시뮬레이션 우주의 프로세스를 추진시켰어요. 그녀는 당신과 대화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과거의 기록일 뿐입니다. 다른 수확이 있을지도 모르니 일단 끊지 말고 자세히 들어보죠.
먼저 얘기해두겠는데 난 관심 없어. 그 테이프의 이야기는 펑크로드에서 교과서나 다름없거든. 모든 사람이 다 아는 물건엔 관심 없어. 그리고 그건 게임 디스크 따위가 아니라 에테르 테이프야. 해커의 제2의 눈이자 제2의 두뇌, 제2의 심장이지. 알겠어? 그 테이프만 있다면 그 사람이 영화 시사회에서 네 번째로 먹은 믹스 팝콘이 무슨 맛인지까지도 알 수 있다고. 맞아. 그 정도로 대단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얘기하겠는데 난 관심 없어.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한 건 그냥 그 테이프가 얼마나 대단한지 너한테 설명해 주려는 거야. 알겠지? 카프카? 자, 이제 출발하자. 신속하게 움직여야 해. 여긴 지금까지의 우주정거장이랑은 달라. 지니어스 클럽의 진짜 아지트라고.
이 대화로 미루어 봤을 때 시뮬레이션 우주에 진입한 건 그녀, 그리고 그녀의 동료, 총 두 사람이네요. 흥미롭군요. 그 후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동행자의 시점에 당신을 추가했어요. 지금부터 그녀는 당신의 행동에 반응할 겁니다.
완벽한 녀석. 오, 갈림길? 식은 죽 먹기지. 하나 골라야 하는 건가? 네가 제일 좋아하는 직감을 테스트해보자.
입담 좋은 동행자가 있는 것도 즐거운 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땡, 틀렸어. 정답은 오른쪽이야. 아직 오픈 안 했네. 뭐야, 이건 미끼 신호잖아. 헤르타 녀석, 시뮬레이션 우주에 이런 걸 설치할 줄이야. 자료를 찾을 때 귀찮지도 않나? 됐어, 됐어. 내 계산 미스야. 다른 섹터로 가보자.
사실 그녀는 정확한 길을 걷고 있어요. 다만 조금 더 멀리 나아가야 하죠. 그녀도 곧 그 점을 깨닫게 될 거예요. 인사 한번 나눈 정도예요. 스텔라론 헌터 은랑, 그녀와 결혼 적이 있었죠. 그땐 헤르타 씨도 있었어요. 아마 당신한테 얘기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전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건 대결이라기보단 탐색에 가까웠죠. 그녀가 진공에 오면 전 방어를 했고 서로 실력을 숨겼으니 승부를 가릴 수가 없었거든요. 그녀는 차분 기관의 방어를 공략하지 못했고 저도 그녀가 떠나는 걸 막을 수가 없었어요. 이런 방식으로 그녀와 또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지난번 교전의 연장선이 곧 다가올 것 같군요.
뭐야, 이 길이 맞았잖아. 헤르타 녀석, 심리전까지 쓰다니.
이제 계속해서 전진해도 될 것 같네요.
어, 우주정거장으로 다시 돌아왔구나. 수수께끼도 있네. 그냥 스킵하자. 완벽한 목표. 드디어 곧 종점이네. 헤르타 미니어처도 있잖아. 웃겨, 정말. 이 녀석, 나르시시즘 아니야? 우주정거장 전체를 자기 얼굴로 도배했어. 초상화에, 조각상에, 홀로그램도 잔뜩이네. 얼굴에 염소 수염을 그려줄 생각이었는데 스프레이가 안 뿌려지잖아. 말도 안 돼. 우주정거장은 이렇게 허술한데 헤르타의 사진만 이렇게 빈틈없다고?
<laughs> 엘리베이터의 초상화를 얘기하는 것 같군요. 헤르타 씨가 전에 저한테 의뢰했던 암호 도구를 그 초상화에 사용했던 거네요. 맞아요. 바로 다음 방에 에테르 테이프의 데이터가 있어요. 우리의 추적도 끝나가고 있죠.
네, 그 위화감이 지금까지의 추적을 계속 관통하고 있어요. 그녀는 스텔라론을 위해 우주 정거장에 침입했지만 기물에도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에테르 테이프의 존재를 의식하는 순간 그녀는 절묘한 타이밍에 시뮬레이션 우주에 나타났죠. 우리가 그녀를 추적하는 게 아니라 그녀가 우리가 걷는 길에 나타나는 것만 같네요. 그러고 보니 펑클로드에서 그래피티가 특별한 기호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해커들은 현실을 거대한 게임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 게임 속에서 생명의 클리어를 찾고 있죠. 승부를 또는 희열을 위해서 그들은 지나간 곳에 자신만의 표식을 남겨요. 수많은 그림이 기나긴 여정을 이어주며 생명의 게임을 만들어가는 거죠. 지금의 상황과 흡사하지 않나요? 은랑이 이렇게까지 열심인 것도 우리와 아이들의 게임을 하고 싶어 했던 건지도 모르겠군요. 그럼 그 게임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는 게 어떨까요?